된장 넣고, 레시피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되고, 알갱이는 이렇게 건져내 버리세요. 즙만 사용하면 돼요, 즙만.
아,
왜냐면 타니까 된장도 잘 타는데 야채 잘 타거든요.
네.
그래서 국물은 이 야채 즙만. 피디가 저를 고생시키려고 이렇게 일부러 골탕 먹이려고 이거 사온 것 같은데.
아니에요. 사장님 칼질 한번 더 보려고.
아, 뭐 고깃집에 육부실에 계시는 분들은 눈 감고 돼요, 눈 감고. 저도 눈 감고 해요.
와,
이제 갈비처럼 이렇게 딱 구워집니다.
공중 고기 같은 느낌? 공중 요리 같은 느낌?
이게 원래 궁중요리예요. 임금님 수라상에 오른 그런 고기죠. 이게 맥적구이가. 아, 저만 먹기 진짜 미안합니다. 된장 베이스에 그 맥적구이라고 하거든요. 한정식집에 가면 왜 그 된장에 이렇게 고기 얇게 점여진 고기를 구워가지고 주는 메뉴가 있어요. 그 레시피를 또 한번 오픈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목살을 샀는데 이 목살을 두껍게 슬라이스가 되면 맛이 없어요. 뭐 대패 삼겹살 그 얇게 두께, 그 두께로 하시면 좋아요. 그 고기도 빨리 익고, 요거는 안에 간이 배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니까 정육점에 가면 두껍게 로스구이로 판매하는 거 말고 목살 대패도 요즘에 나올 거예요. 그 두께로 하시면 불이 또 집에 불이 약하고 그러니까 집에서 쉽게 할 수 있게 얇게 슬라이스를 해달라고 하시면 돼요. 된장도 저희는 지금 찌개용 된장인데 이게 알갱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알갱이가 이거 알갱이 없는 된장을 팔아요. 재래식 된장을. 그거 사용하시면 좋을 거예요. 네, 된장 넣고, 레시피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되고, 이거 한번 끓일 거니까 냄비로 하자. 냄비로 섞어야 되니까 된장 넣고 물, 간장 이렇게 넣고 한번 끓일 거예요.
간장.
요것만 설탕하고 물엿만 녹게 끓이면 돼요. 알갱이는 이렇게 건져내 버리세요. 양파 사분의 일 개, 사과 사분의 일 개, 배도 사분의 일 개. 이거 어차피 이따가 이것도 걸러낼 거예요. 즙만 사용하면 돼요, 즙만.
아,
왜냐면 타니까 된장도 잘 타는데 야채 잘 타거든요.
네.
그래서 국물은 이 야채 즙만. 그래서 여기에 나는 조금 매콤한 맛을 좋아한다 하시면 고추기름 있잖아요.
네.
고추기름을 넣고 고기를 재면 고, 고기가 좀 더 매콤하게 우리가 드실 수 있어요. 마늘도 즙만 하면 좋은데 즙만 합시다.
즙만?
두꺼워요, 저희가 사온 거는. 그래서 이거를 칼집을 넣어줄게요. 칼집을. 빨리 양념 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수고를, 이런 수고를 안 하실 거면 <laughs> 얇게 대패 두께로 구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피디가 저를 고생시키려고 이렇게 일부러 골탕 먹이려고 이거 사온 것 같은데.
아니요, 사장님 칼질 한번 더 보려고.
아, 뭐 이거 뭐 고깃집에 육부실에 계시는 분들은 눈 감고 돼요. 눈 감고. 저도 눈 감고 해요. 갈비 재는 거 똑같이 이 국물에 그냥 담가놓으면 돼요.
어.
이것도 한 세 시간 되면 양, 양념이 다 벨 거예요. 근데 얇으면 한 시간만 재놔도 얇습니다.
아, 그럼 빼야 돼요, 나중에?
아니요, 아니요, 그냥 담가놔도 돼요. 안 짜니까. 그러니까 요런 그게 타기 쉬운 이런 것들은 팬이 얇으면 안 좋아요.
네.
저를 열을 확 바로 받아버리니까 이게 빨리 타거든요. 은근하게 익혀야 되는 맛이 있는데 이게 좀 두꺼운, 바닥이 두꺼운 팬, 삼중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걸로 하시는 게 쓰시는 게 좋아. 집에서도.
오.
국물 살짝 넣고 졸여가면서 뭐, 뭐 먹으면 맛있거든요. 된장이 살짝 된장 맛이 많이 날 거예요.
와.
자, 이렇게 이것도 지금 이제 갈비처럼 이렇게 딱 구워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얇으면 금방 되는데 <laughs> 두꺼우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약간 연탄 불고기, 간장 불고기 느낌인데.
근데 이제 맛이 이제 된장 맛이 나니까 이 된장이 들어가면 고기가, 돼지고기가 냄새가 안 나잖아요.
네.
돼지 비린내 이런 게 안 나니까 이게 좋아요. 이제 집에서 이렇게 불고기보다는 타기가 좀 쉬워요. 보시면 이렇게 타요.
아, 그럼
그러니까 이게 후라이팬이 얇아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두꺼운 후라이팬 쓰면 그 잔열에 구우면 고기가 맛있어져.
공중 고기 같은 느낌? 공중 요리 같은 느낌?
이게 원래 공중요리예요. 예전에 임금님 수라상에 오른 그런, 그런 고기죠. 이게 맥적구이가. 아, 저만 먹기 진짜 미안합니다. 양념에 재서 바로 했는데도 맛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대패 삼겹살처럼 얇은 고기를 하시면 더 맛있습니다. 얇은 고기를 꼭 얇은 고기를 하십시오. 자, 우리 피디도, 피디도 시식해본대요. 이거 처음 먹어본대요.
음, 고급스러워요. 된장의 구수함하고 돼지 잡내 하나도 안 나고, 음, 고급스럽습니다.